우리 생명의 가장 중요한 물, 말이 많습니다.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하나, 언제 마셔야 하나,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하는가. 일단 정답은 목이 마를 때 몸이 원하는 만큼 마시면 됩니다. 물에 대한 필요성은 계절과 활동에 따라 달라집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서 일하는 육체 노동자와 에어컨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과는 물의 섭취량이 달라야 됩니다. 또 겨울보단 여름에 훨씬 더 많이 먹게 되고 음식에서 섭취하는 수분이 적을수록 더 많이 마시게 됩니다. 하루에 이 리터 또는 여덟 잔의 물을 마셔야 한다. 심지어 목이 마르지 않아도 일정한 간격을 두고 물 마시는 습관을 들여야 된다라는 전문가들 의견이 있습니다. 그런 의견을 따라서 물을 마시고 싶지도 않은데 남녀노소, 춘하추동, 섭취 음식, 신체 활동량 등을 불문하고 매일 이 리터를 마셔야 한다는 말인가. 제 생각에는 그렇게까지 해야 할 정도로 우리 몸이 바보가 아니고 어리석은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현대를 사는 우리 현대인들은 물이 너무나 풍족해서 잘 모르지만 우리 머나먼 조상들이 살던 원시시대에는 먹을 수 있는 물이 항상 모자라서 우리 몸은 물을 절약해서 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목이 마를 때 마시는 걸 충분하고 하루 이 리터를 마셔야 된다는 주장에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간단 명료한 원칙은 목 마를 때 마시자. 우리 몸은 언제 물을 마셔야 될지 알려줄 정도의 현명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는 목이 마를 때 마신다. 그럼 얼마나 마셔야 되느냐? 확실한 원칙은 하나입니다. 목이 마를 때 갈증이 해소될 만큼 마시면 됩니다. 우리 몸이 하루에 필요로 하는 최소한의 섭취량은 당연히 있습니다. 대부분의 필요한 물의 과반수 이상은 음식물을 통해서 섭취가 됩니다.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조직들이 물에 잠기고 체액이 희석이 되고 세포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산소와 영양소를 흡수하고 운반하는 혈액의 동력이 떨어집니다. 지나친 물 섭취는 과식만큼 해롭다고도 합니다. 우리 몸에는 갈증이라는 탁월한 기능의 센서가 있습니다. 하루에 여덟 잔 물을 꼭 마셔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시달릴 필요는 없습니다. 목이 마르지 않은데 왜 물을 마셔야 하나? 배가 고프지 않은데 왜 밥을 먹어야 하나? 그것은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는 겁니다. 우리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몸이 요구한 만큼 마시면 되고, 요구한 만큼 먹으면 되고, 몸이 요구하는 만큼 자면 됩니다. 얼마를 먹어야 되고 얼마나 마셔야 하고 얼마나 자야 하는지 어떤 동물들도 이런 것을 묻거나 배우지 않습니다. 우리 조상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만 현대를 사는 우리들은 너무 많은 정보에 휩쓸리고 있습니다. 건강 지침은 몸과 자연의 섭리에 따르는 균형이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 같습니다. 도대체 물 하루에 여덟 잔 이 리터를 마셔야 한다. 이 말이 어디에서 나왔는가? 찾아보니 국제적 신뢰도가 높은 과학 전문지 사이언스라는 잡지가 있습니다. 사이언스 십이 년도 판에 미국의 명문 듀크 대학교에서 한 연구 결과가 다음과 같이 게재됐습니다. 기사의 제목은 수십 년 전 연구를 잘못 이해한 권장량이다. 근거가 없다. 그래서 이 연구 결론은 다음과 같이 맺습니다. 하루에 물 여덟 잔, 이 리터를 마셔야 한다는 오랫동안 과학적 진실로 믿어온 이 주장이 수십 년 전 연구를 잘못 해석한 것이다. 물을 무작정 많이 마시는 것은 효과가 없다. 물 섭취량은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목이 마를 때 마시면 된다. 하루 물 권장량 여덟 잔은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미국 식품영양위원회에서 처음으로 제시된 것인데, 그 당시 음식과 음료 더해서 섭취 가능한 수분까지 포함한 하루 총 섭취량을 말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매일 물 여덟 잔으로 잘못 이해해서 널리 확산이 된 겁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고 이 잡지 결과, 연구 결과를 워싱턴 포스트를 비롯한 주요 언론에서 다 보도했습니다. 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자입니다. 연구팀은 목이 마를 때 물을 마시면 된다고 하고, 수분이 풍부한 과일이나 야채, 요구르트 등 물 대신 마셔도 좋지만 설탕 음료만은 꼭 피하라고 강조했습니다. 물 많이 마시면 화장실만 자주 간다. 몸이 필요할 때 마시는 것이 좋다. 그래서 우리 한국, 한국인 경우는 어떤가 많은 논란이 있어서 한국영양학회에서 명확히 결론을 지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루의 수분 섭취량을 성별로, 나이별로 세부적으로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그 표에서 육십 세 남성의 경우에는 한국인의 일반적인 식사를 했을 때의 경우를 봤을 때 하루 평균 일 점 이 리터의 수분을 음식으로 섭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은 한 일 리터 정도만 더 마시면 된다. 그래서 우리가 물 하루에 이 리터 여덟 잔 그 강박관념에 너무 시달리지 말고 이쯤이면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하는지 우리가 스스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명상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해서 자율신경을 균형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면역력과 자가치유력을 향상시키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명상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복식호흡으로 들어가고, 들숨은 긍정적 에너지를 흡입하고 날숨은 체내의 나쁜 감정과 독소를 배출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잘하면 수면보다 훨씬 깊은 휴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명상을 통해서 증가하는 게 있고 감소하는 게 있습니다. 증가하고 향상되는 것은 혈액의 흐름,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 뇌 기능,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 균형, 이런 것들이 증가하고 향상이 됩니다. 또한 감소하고 억제되는 것은 혈압, 근육의 긴장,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충동적 행동이나 불안, 우울증, 부정적 생각들, 이런 것들이 감소하고 억제가 된, 됩니다. 이렇게 좋은 명상을 우리 일반인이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명상은 어떤 특별한 것인가? 어떤 사람들은 명상을 특별한 걸로 과대 포장을 하고 있는데, 우리들의 필요한 것은 그런 특별한 것이 아니고 뭐 특별하게까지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가끔 거창하게 속세를 떠나서 산속 암자에서 또는 폭포수 옆에서 하는 명상이 있습니다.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하고 편안한 명상이면 충분하고, 그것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눕고 자신의 몸을 편안히 느끼고 있으면 됩니다. 명상의 고수들은 무념무상을 강조하지만 그런 무념무상이 현실적으로 일반인, 일반인들한테 가능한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처음부터 무념무상에 매달리지 말고 쉽게 할 수 있는 행복한 상상부터 합시다. 과거에 행복했던 순간, 그리고 미래의 꿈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가볍게 상상해 봅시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양기가 차츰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긍정적 생각과 즐거움은 양기가 온몸으로 들어옵니다. 호흡을 자연스럽게 하면 됩니다. 의식적으로 호흡을 이렇게 저렇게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감정을 차분하게 해주는 명상음악도 은은하게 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핵심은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그러니까 눈을 감고 행복한 상상을 하면 양기가 하복부 단전에 쌓입니다. 그래서 이런 수련이 점차 깊다 보면은 어느 때 몸도 생각도 잊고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의 무념무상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무념무상을 하겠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명상은 특별한 사람들의 전유물도 아니고 멀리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론적이고 고답적인 무념무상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우선 즐거웠던 생각들과 앞으로의 좋은 상상을 하면서 차분하게 편안하게 행복 명상으로 시작을 하면 차츰 좋은 방향으로 진전될 수 있습니다.